5월 15일 KBO 신세계와 두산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팀의 1차전 경기는 두산이 경기 후반 뒷심을 발휘하면서 이 경기를 뒤집으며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이 두산 입장에서는 목요일 키움전의 폭발한 타격감이 경기 후반 살아난 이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고, 이 신세계 입장에서는 2일 연속 불펜들이 좋지 못한 활약을 하면서 이 역전패를 당한 부분이 상당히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신세계는 총 17번의 출루를 하면서 두산의 12개의 출루보다 더 많이 출루를 하였지만 이 매번 출루 기회를 살리지 못하였었죠. 이 신세계 입장에서는 주자들이 출루했을 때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득점 효율을 더 좋게 만들어야 된다는 숙제가 분명히 보이는 직전 1차전 경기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두 팀의 2차전 선발 투수는 신세계 정수민 선수와 두산은 유희관 선수로 발표가 났습니다. 이 정수민 선수는 이번 시즌 두 번의 선발 투수와 두 번의 불펜 투수로 등판해서 10.1이닝 동안 11실점, 0승 1패, 9.58의 ERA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초반 자체는 좋지 못한 상황이었고, 최근 등판했던 두 번의 선발 등판 경기에서는 이 3.2이닝과 5실점, 그리고 4.2이닝에 1실점을 하면서 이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할 수 있었죠. 이 두 경기 모두 볼넷을 5개나 기록을 할 만큼 이 제구가 조금 불안한 정수민 선수라고 할 수 있으며, 이 볼넷을 얼마나 줄이느냐가 내일 경기의 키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이번 시즌 두산전 등판 기록은 없으며 지난 시즌도 등판 자체가 적었던 만큼 이 두산전 등판은 오랜만에 출전하는 정수민 선수입니다. 이 커리어 통산 두산전 성적은 크게 좋지 못한 기억이 많았던 정수민 선수이죠. 7번의 불펜 투수와 2번의 선발 투수로 나와서 19.1이닝 동안 20실점을 했었던 정수민 선수였습니다. 이번 시즌 투구를 살펴보면 대부분의 구종의 피안타율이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직전 경기 이 키움전에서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구종인 이 직구와 스플리터의 피안타율이 1할대를 기록하면서 호투를 펼친 만큼 과연 이 두 경기 연속 호투를 기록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우선 호투를 하기 위해서는 제구가 잡혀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번 시즌 등판 경기 내용을 본다면 제구는 또다시 흔들릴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는 정수민 선수의 피칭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반면 두산 선발 유희관 선수는 이번 시즌 6번의 선발 투수로 등판해서 26이닝 동안 20실점, 2승 2패, 6.23의 ERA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좋지 못한 투구를 기록하고 있음에도 2승을 따낸 부분이 신기한 유희관 선수이죠. 직전 기아전에 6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이 시즌 첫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한 유희관 선수이지만 이 기아 타자들이 지난 주말 시리즈에서 심각한 타격 부진과 이 더블헤더가 겹치면서 유희관 선수의 호투가 나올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번 시즌 투구를 본다면 전혀 기대가 되지 않는 게 사실인 유희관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즌 신세계전에서는 5이닝 2자책점을 기록했었는데 피안타를 무려 10개나 허용했던 만큼 신세계 타자들에게 완벽하게 공략을 당했었던 경기였습니다. 지난 시즌 신세계전 기록도 두 번의 선발 투수로 나와서 9.1이닝 동안 7실점을 기록하며 이 좋지 못한 기억을 가지고 있는 유희관 선수이죠. 이번 시즌 상당히 피안타율 자체가 높은 유희관 선수인데 직전 기아전을 제외한다면 매경기 난타를 당하고 있고 이닝도 길게 가져가주지 못하고 있는 유희관 선수입니다.
이 신세계 타자들이 1차전에는 다소 기회를 살리지 못하였지만 출루 자체는 많이 했었고 유희관 선수가 이번 시즌 신세계 타자들에게 공략을 당했던 만큼 내일 경기 유희관 선수도 분명히 쉽지만은 않은 경기를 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두 팀의 불펜 상황을 본다면 신세계의 불펜은 롯데와의 주중 시리즈에서 불펜 소모가 컸던 영향이 이번 1차전에 나오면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현재 팀 내 불펜에서 믿음직한 불펜이 이태양과 김태훈 선수라는 것을 제외한다면 크게 없는 상황이고 마무리 김상수 선수도 이탈한 만큼 경기 후반 불펜들이 불안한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커 보이는 내일 신세계의 불펜이죠. 2차전 선발 정수민 선수도 긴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는 만큼 이 불펜들이 또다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내일 신세계의 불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반면 두산의 불펜 상황을 살펴본다면 두산 불펜은 신세계 불펜이 무너진 1차전인 반면 4.2이닝 동안 두산은 무실점을 기록했었죠. 이 역전승의 주역은 역시나 불펜이었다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김강률 선수가 이틀 연속 연투를 한 만큼 2차전은 등판이 조금은 어려워 보일 것이다라고 할 수 있으며 이 필승조 박치국 선수가 빠진 만큼 필승조는 이 홍건희 선수와 이승진 선수 정도로만 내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죠. 이 두산의 2차전 불펜은 이 두 선수가 핵심 키워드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두산 선발 유희관 선수도 긴 이닝을 소화하기는 어려워 보이기에 유희관 선수 이후에 등판하는 이 브릿지 역할을 해줄 경기 중반에 나올 불펜 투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질 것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죠. 이 내일 경기에서 그 중간에 이승진과 홍건희를까지 이어줄 그 불펜들의 역할이 굉장히 가중된다라고 할 수 있는 이 두산의 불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팀의 2차전 경기를 예상해보자면 2차전 선발 투수들은 너무나도 페이스가 좋지 못한 이번 시즌 초반입니다. 이 두 팀이 1차전에서 출루 자체는 많이 했던 만큼 2차전에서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선발 투수들이기에 이 찬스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큰 이 두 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또한 두 팀의 불펜 상황도 크게 좋지 못한 만큼 이 경기 초반부터 계속해서 득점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따라서 이 승패의 접근은 조금은 생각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며 이 오버로의 접근이 조금은 더 쉬운 접근이 될 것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양팀의 전력상 이 타격에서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내일 경기에서는 다른 팀의 승패보다는 오버로의 접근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 15일 KBO 롯데와 KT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팀의 1차전 경기는 경기 내내 KT가 투타 모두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9대1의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이 롯데 입장에서는 목요일 신세계전 역전승의 기운을 이번 경기에 이어가지 못하면서 흐름이 끊기고 말았고 KT는 롯데킬러 배제성 선수를 앞세워서 승리를 가져갔죠. 이 롯데는 좀처럼 경기력이 계속해서 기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 선수들의 폼이 올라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반면 KT는 주중 삼성과의 경기에서 올라온 타격감을 이번 시리즈에서 이어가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2차전에서 롯데가 반격을 할 수 있을지 그 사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는 롯데 나균안 선수와 소형준 선수로 발표가 났습니다. 먼저 나균안 선수는 이번 시즌 4번의 불펜 투수로 나와서 5.1이닝 동안 5실점, 0승 0패, 5.06의 ERA를 기록하고 있죠. 지난 시즌까지 타자로 활약하다가 이번 시즌 투수로 전향한 나균안 선수인데요. 1군에서는 모두 불펜 등판으로 등판했지만 2군에서는 선발 투수로 나와서 4경기에서 20이닝 동안 11실점, 1승 1패, 4.05의 ERA를 기록했었던 나균안 선수였습니다. 1군 무대에서는 선발 투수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지는데 기본적으로 제구는 잡혀있는 만큼 이 볼넷은 크게 많이 기록하고 있지 않은 이 기록이 보이고 있죠. 이 2군의 선발로 나왔던 경기에서는 확실히 이 불펜으로 나왔던 1군 경기들보다는 이 피안타율 자체는 높았던 만큼 이 불안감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이 나균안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상대팀 입장에서도 처음 상대하는 만큼 이 한 바퀴 정도는 버티더라도 타순이 한 바퀴 돌고 난 이후에는 이 나균안 선수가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히 높아 보인다라고 할 수 있죠. 이 KT 타자들의 타격 흐름이 좋은 만큼 나균안 선수가 1군 첫 선발 등판 경기에서 어느 정도 모습을 보여줄지 이 기대와 걱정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반면 상대 KT의 선발 소형준 선수는 이번 시즌 5번의 선발 투수로 나와서 22.2이닝 동안 17실점, 1승 1패, 6.75의 ERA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신인왕을 타면서 인상적인 첫 시즌을 보냈던 소형준 선수지만 이 두 번째 시즌은 좀처럼 부진을 떨쳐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 직전 NC전에 2이닝 7실점을 기록하면서 완전히 무너졌던 만큼 계속해서 기복 있는 투구를 보여주고 있는 소형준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에 비해 볼넷 비율이 늘어난 부분도 좋지 못한 소형준 선수인데요. 이번 시즌 롯데전은 첫 등판이며 지난 시즌 롯데전은 한 번의 선발 투수와 한 번의 불펜 투수로 나와서 6.1이닝 동안 2실점을 기록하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은 보여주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최근 롯데 타자들의 타격감이 좋지 못한 만큼 제구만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면 소형준 선수가 충분히 호투가 기대가 되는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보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구종인 싱커의 평균 구속이 무려 2km나 떨어진 부분은 이 소형준 선수가 이번 시즌 기복을 보이는 이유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롯데 타자들의 타격감을 생각한다면 소형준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충분히 반등을 할 수 있는 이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기회를 내일 소형준 선수는 반드시 잡아야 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양팀의 불펜 상황을 본다면 1차전에 선발 노경은 선수가 무너지면서 패전조 투수들이 이후 등판해 4이닝을 3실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했던 롯데였습니다. 최근 선발 투수들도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필승조들의 등판 상황이 잘 나오지 않는 롯데 불펜이죠. 2차전 선발 투수도 나균안 선수가 등판하는 만큼 1구 첫 선발 등판에서는 큰 기대를 가지기는 힘들기에 내일도 불펜의 활약에 정말 중요함이 몰리는 것 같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리드를 잡고 필승조를 쓸 수 있을지 아니면 오늘과 같이 또다시 다른 투수들로 돌려막기를 해야 될지 이 걱정이 되는 어느 정도의 그 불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반면 KT의 불펜 상황을 살펴본다면 KT는 1차전 이 배제성 선수가 5이닝 1실점 호투를 한 이후로 이 불펜들이 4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삼성과 주중 시리즈에서 불펜 소모가 컸던 만큼 이 롯데와의 1차전 불펜들이 휴식을 취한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인 KT의 불펜이죠. 소형준 선수가 이번 시즌 이닝 소화는 길게 가져가주지 못하는 만큼 이 불펜들의 역할도 내일 KT에게 있어서 어느 정도 부담이 될 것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2차전이며 롯데의 타격감을 생각한다면 이 KT의 불펜이 크게 흔들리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내일 이 롯데보다는 KT의 불펜이 조금 더 앞설 것이다라는 평가도 어쩔 수 없이 빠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두 팀의 2차전 경기를 예상해보자면 현재 팀 분위기가 좋지 못한 상황에서 1군에서 첫 선발 투수로 나오는 이 나균안 선수에게 큰 기대를 가지기가 어렵다라고 할 수 있죠. 이 반면 소형준 선수는 최근 기복 있는 투구를 보여주고 있지만 롯데 타자들을 상대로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경기로 예상이 되며 현재 두 팀의 전체적인 투타 밸런스에서 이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이 내일 경기에서는 역시 KT가 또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내일 경기는 이 KT의 승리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월 15일 KBO LG와 삼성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팀의 1차전 경기는 선발 투수들의 호투 속에 경기 후반 불펜 운영이 있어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LG가 1차전을 가져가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 삼성 입장에서는 득점 찬스가 있었지만 살리지 못한 부분이 아쉬웠고 LG 역시 답답했지만 마운드의 힘으로 1차전 승리를 가져갔죠. 이 예상했던 대로 불펜 운영에서 두 팀의 승패가 결정되었던 만큼 2차전에서는 이 어떤 부분에서 승패가 결정될 수 있을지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팀의 2차전 선발 투수는 이민호 선수와 최채흥 선수로 발표가 났습니다. 먼저 이민호 선수는 이번 시즌 4번의 선발 투수로 등판해서 19.2이닝 동안 14실점, 2승 2패, 6.75의 ERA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두 번의 호투와 두 번의 좋지 못한 투구를 보여주었던 이민호 선수인데 이 두 번의 호투가 모두 한화전이었던 점을 고려한다면 이번 시즌 아직까지 이민호 선수의 투구를 신뢰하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번 시즌 이미 한 차례 삼성 원정에서 4이닝 7실점으로 한번 무너졌던 기록이 있는 이민호 선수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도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될 것 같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난 시즌엔 삼성 상대로 18.1이닝 동안 7실점을 기록한 만큼 이번 시즌은 한 경기에서 7실점을 기록한 상황입니다. 이번 시즌도 여전히 제구가 흔들리는 상황이고 이미 한 차례 삼성에게 공략을 당했던 만큼 더욱더 제구가 흔들릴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죠. 지난 시즌에 강력했던 직구를 무기로 사용했던 이민호 선수의 투구는 이번 시즌 한화전을 제외한다면 두 경기에서는 직구 피안타율이 높게 나왔었고 변화구 슬라이더 역시 한화전을 제외한다면 모두 공략을 당했었습니다. 결국 힘있는 타선을 상대로는 이번 시즌 고전을 하고 있기에 삼성에게 또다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이민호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반면 삼성 선발 최채흥 선수는 이번 시즌 한 번의 선발 투수로 등판해서 5이닝 동안 3실점 승패 없이 5.40의 ERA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직전 경기에서 이번 시즌 첫 등판 경기를 가졌던 최채흥 선수인데 아직까지는 조금 더 폼이 올라올 필요성이 있어 보이는 최채흥 선수였고 점점 더 컨디션을 끌어올릴 것으로 조금 기대가 되는 것 같죠. 이번 시즌 LG전 첫 등판이며 지난 시즌 LG를 상대로는 4번의 선발 투수로 나와서 25이닝 동안 1실점 2승 0패를 기록할 만큼 그야말로 LG의 천적이었던 최채흥 선수였습니다. 이 첫 등판에서 지난 시즌과 구속은 비슷하게 나왔던 만큼 경기 감각만 찾는다면 이 선발 투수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충분한 최채흥 선수이죠.
이 복귀 후 가지는 두 번째 경기도 이 상대 전적에서 좋은 기억이 많은 LG를 상대하는 상황이고, 이 지난 시즌 LG를 상대로는 상당히 낮은 피안타율을 보였던 만큼 1차전에서 보여준 LG 선수들의 타격감이라면 최채흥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LG전에 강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경기라고 할 수 있겠죠. 이번 시즌 두 번째 등판이 이 최채흥 선수에게는 어느 정도 호재로 다가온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두 팀의 불펜 상황을 본다면 LG는 1차전에서 또다시 필승조 김대유, 정우영, 고우석 3명의 불펜 투수들이 차례대로 올라와 무실점으로 경기를 끝마쳤던 1차전입니다. 다만 2차전에서는 김대유 선수와 정우영 선수가 이 목요일, 금요일 연투를 했던 만큼 이 등판하기가 어려워 보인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죠. 이 또한 LG 이민호 선수가 이닝을 길게 가져가주지 못할 가능성이 큰 만큼 이민호 선수 이후 등판하는 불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 보인다고 하는데, 이 김대유 선수와 정우영 선수의 공백이 조금은 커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 반면 삼성 불펜 상황을 본다면 1차전에 확실히 주중 시리즈에서 불펜 소모가 많았었던 만큼 동점 상황이었지만 팀의 핵심 불펜들이 등판하지 못하면서 결국 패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2차전에서는 팀의 핵심 불펜들이 모두 등판이 가능한 상황이고 LG전에 강했던 최채흥 선수이기에 한 5, 6이닝 정도는 충분히 책임져줄 수 있을 것으로 고려한다면 이 2차전에서는 불펜 운영에서 삼성이 조금 더 여유로운 상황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죠. 결국 두 팀의 2차전 경기를 예상해보자면 확실히 이 선발 투수들의 상대 전적에 있어 삼성의 최채흥 선수가 우위를 가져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두 팀 모두 1차전에서 타격감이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아 보였고 2차전에서는 1차전과 반대로 삼성의 불펜이 경기 후반에 더 여유롭다라고 할 수 있죠. 따라서 삼성의 승리 사이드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언어보로의 접근은 양팀의 내일 라인업과 이 선발의 변동, 실시간 정보가 필요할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죠. 따라서 이 실시간 정보와 조합픽을 얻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신다면 친절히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